야, 너 거기서 뭐해? 가야 된다니까 지금 빨리.
뭘 갑자기 뭔 소리야?
촬영해야 된다고 했잖아 내가.
뭔 소리야?
아니 가야 된다니까 빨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근데 진짜 나 BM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안 돼, 뭐 BM이야.
BM 가야 돼.
촬영 끝나고 먹어.
잠깐만.
야, 돈 줄게, 돈. 돈.
돈?
돈. 다른 돈 줄게 내가.
찍어줘.
어, 약속.
아, 오케이.
지금 교복 입고 있으니까 지금 장곡고 교복만 한번 설명해주자.
일단 이 넥타이, 줄무늬 땡땡이 넥타이가 포인트고, 그리고 이 치마 약간 이런 테니스 스커트 핏인 치마, 베이지색의 색감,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베이지색 마스크까지 껴주시면은 완전 그냥 패션 피플. 근데 여자 교복만 보여줄 순 없죠. 남자 교복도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에이, 야, 너가 진행,
남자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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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이렇게 남자 교복 핏은 약간 이런 핏으로 나와 있고요. 네, 그래서 저는
야, 손 줘. 아이, 손 줘, 빨리. 야, 이제 우리 체육복 찍으러 가야 돼.
체육복?
어.
체육복까지 찍어 학교면은
돈! 갈아입어.
어디서?
저기 있네. 우리 학교만의 특별한 그런 피팅룸.
갈아입는 것까지 찍을 거야?
갈아입고 나와. 아이.
오케이.
다 입었냐?
짜잔! 그래서 장곡고 하면 체육복이지 않나.
그치.
심지어 우리 학교는 체육복을 입고 등교까지 가능하다는 거.
아, 윤수 언제 와? 아. 왜 이제 오세요?
뭐야? 다음 날에 찍는다며.
일단 소독 먼저 합시다.
소독이요?
소독이랑 열 먼저 재야지. 학교 들어왔는데.
이 열은 안 나네요, 열은. 소독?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소개해 주시죠.
여기 보시면 할로윈 데이즈.
야, 지금 무슨 일 있나봐.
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지금?
지금 행사 중이던데 뭐 재밌어 보여. 같이 가보자.
오. 네, 지금 장곡고는 무슨 행사를 하고 있는 건가요?
저희 인권으로 부스를 만들어서 인권에 대해서 알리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세계 인권 선언 기념일 언제일까?
12월 20일? 12월 18일? 12월 10일?
오.
감사합니다. 2,000원. 2,000원.
행사 이거 기획을 하셨잖아요. 이거 만들면서 어떠셨는지.
아, 세계 인권에 관심이 많아. 어, 저 방은 뭐 하는 곳이죠?
여기는 방송부 학생들이 일을 하는 곳인데 아무래도 중학교 학생 여러분들이 궁금하실까봐 제가 직접 섭외를 했습니다. 들어오시죠. 오, 굉장히 적막한 공기가 흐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제가 체험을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 그럼 당연합니다.
말해봐도 되나요?
지금은 종치는 아닙니다.
혹시 방송부에서는 무슨 일을 하나요?
저희 방송부는 장곡고등학교 방송 관련된 모든 일을 맡아서 하는 동아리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22대 학생자치회장 서민희.
부회장 장성민입니다.
장곡고로 오세요.
야, 그 뭐지? 그 내년에 시행하는 고교학점제인가? 그거 우리 장곡고 꿈나무들 위해서 한번 설명 좀 해줘.
그 고교 학점제란 그 학생들의 진로에 따라 다양한 과목을 자신이 직접 선택해서 수업을 듣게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과목에 대해서 점수가 도달되지 못하면은 그 과목을 이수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
소감 좀 말해주세요.
소감이요. 여태까지 찍으면서 이렇게 돈 못 받는 일을 한 건 처음이고요. 돈을 이렇게 적게 받을 줄, 아니 적게 받은 것도 아니고 못 받았잖아요.
연수님, 장곡고등학교에 와야 되는 이유 좀 말해주세요.
일단 장곡고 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1번 쌤들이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활동이 많아요. 몸으로 경험하고 싶은 게 많다? 그러면 장곡고로 오세요. 그리고 모든 활동 싫어하는 사람은 오지 마.